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뜯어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선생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coughs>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그도 그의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지 않았느냐? 또 안식일에 사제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laughs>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율법에서 읽어본 적이 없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알았더라면 죄 없는 이들을 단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아주 스릴이 넘칩니다. 기침이 나오려고 <laughs> 말라 하는데 안 해야 되는데 싶은데 자꾸 나오려고 하고 아주 스릴과 서스펜스가 막 땀이 막 날 정도입니다. 그죠? <laughs> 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희생제물을 원하지 않고 자비를 원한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이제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면서 이삭을 이렇게 잘라먹은 그런 사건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은 이 모습을 보고 율법을 어기지 않았냐라고 이제 비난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비난보다 제자들의 배고픔을 먼저 이렇게 들여다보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걸 먹었겠습니까? 그죠? 밥으로 된 것도 아니고 빵으로 된 것도 아니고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렇게 밀이삭을 그렇게 해서 먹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배고픔을 채워주신 하느님의 뜻, 바로 자비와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coughs> 우리는 종종 법과 규칙을 지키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laughs> 어울려 살아가다 보면 법이 꼭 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공동체 질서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법이 사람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히려 사람을 짓누르는 도구가 된다면 그 법은 오히려 본래의 뜻에서 멀어져 있고 특히 하느님의 뜻에서는 더욱더 멀어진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비정한 판사와 버스기사의 그런 사연 들은 적 아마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지난번에 이제 그 대법관 후보자가 나왔는데 그 사람 청문회 하면서 사실은 더 많이 알려진 내용이죠. 그죠? 이 대법관 후보자가 되겠다고 나온 사람이 옛날에 판결을 이렇게 했는데 어떤 판결을 했냐면 버스 기사가 이제 자판기 커피를 이제 뽑아 먹으려고 이제 승객한테 받은 요금 800원을 이렇게 뺀 거예요. 그거를 이제 회사 측에서 이렇게 그 녹화된 내용을 보고 이 버스 기사를 이제 해고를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제 항소를 했죠. 그죠? 이거 너무 억울하다. 이렇게 뭐 액수가 큰 것도 아닌데 이것 때문에 직장에서 잘렸어야 되겠냐. 가족도 있는데 이래 된 거예요. 근데 이 대법관 후보자가 판결했을 때 그것이 정당하다라고 손을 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잘렸습니다. 그리고 이 판결이 청문회에서 참 이렇게 엄청난 비판을 받았습니다. 대법관의 중요한 자질인 균형감에 대한 의문이 제기가 된 거죠. 당시 버스 회사 측 변호사가 이 후보자의 고등학교 후배였다는 점도 논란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 후보자가 과거에는 85만 원어치 향응을 받은 검사를 이렇게 면직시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판결한 사건과 비교가 돼가지고 논란이 더 일었죠. 그죠? 권력 있고 돈 있는 사람한테는 눈 감아주고 800원짜리 커피 한 잔 그거 가지고 해고시키는 게 정당하다고 한 거죠. 무전유죄, 유전무죄, 그죠? 흔히 하는 얘기로 그죠? 이런 비판이 나와서 이제 결국 이 사람은 떨어졌습니다. 물론 뭐 버스 기사가 잘한 건 아니죠, 그죠? 800원도 사실은 공적인 자기 돈이 아닌데 했기 때문에 잘못된 행동이죠. 하지만 이 해고가 정말 정의로운 판단이었는지는 생각해 볼 필요입니다. 그죠? 해고까지 갈 내용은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 버스 기사에게 필요한 것은 엄한 징벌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무게를 함께 이해해주는 따뜻한 그런 마음, 얼마나 힘들고 피곤했으면 그렇게 한 잔 먹었을까. 그러면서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해서 커피를 대접해주면 잘 풀렸을 문제를, 그죠? 법을 통해 가지고 단죄를 하는 그런 일을 이렇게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 의미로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율법의 글자를 따르기보다는 그 속에 담긴 하느님의 마음을 보거라. 그리고 그 마음은 언제나 사랑이고 자비이며 회복의 길이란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그런 이웃들도 때로는 잘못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수하고 또 그 자신의 약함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단죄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나? 아니면 그런 상황에서도 자비를 바라보려고 노력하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제사보다도 자비를 더 원하신다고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얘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웃의 고통에 눈 감지 않고 사랑으로 품을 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만났던 누군가에게 율법의 잣대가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로운 손길이 되어주는지를 우리가 한번 돌아보는 그런 저녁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식일 밀밭을 지나며 허기를 달랜 제자들처럼 그는 잠깐의 숨을 고르려 터미널 한켠 자판기를 누른다. 호로록 호로록 잔은 비어가도 마음은 가득했다만 세상은 그 한 잔의 온기를 죄라고 부르더라. 무전유죄. 세상의 율법은 문장을 뒤지지만 성경 속 주님은 그 속마음을 보신다더라. 제사보다 자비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오늘도 한 잔의 커피향을 따라 나지막히 울린다.